네, 안녕하세요. 김태섭입니다. 자, 오늘은 제가 서울 정동에 나와 있는데요. 오늘 이곳에서, 이 서울 정동에서 어떠한 근대사 유적들이 있는지 알아보고, 그리고 그 장소에서는 과거 어떤 역사적 배경이 있었는지, 어떤 사건들이 있었는지에 대해 알아보자 합니다. 그러면 시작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덕수궁 안에는 어떠한 건물들이 있는지 간단하게 알아보겠습니다. 자, 먼저 광명문입니다. 네, 광명문은 일단 먼저 이렇게 생겼습니다. 보이시죠? 자, 그리고 이 광명문을 지나 가면은 이 광명문 뒤에는 함녕전과 덕흥전 이 두 개 건물이 있습니다. 네, 보이시죠? 지금 여기는 이제 설명하는 글이 있고, 그리고 요 문을 따라 지나가면은 함녕전과 덕흥전이 나옵니다. 자, 지금 요 문을 지나면 바로 보이는 요 건물, 요 건물이 바로 함녕전이고, 요 함녕전 바로 옆에 덕흥전이라는 건물이 있습니다. 보이시죠? 자, 그 다음으로 가본 곳은 중화전입니다. 여기 중화전에 대한 설명이 옆에 쓰여져 있습니다. 여기는 중화문이라는 곳인데요. 네, 이 중화문을 지나서 요 가운데 길을 따라 건너면 네, 여기가 바로 중화전입니다. 네, 한번 중화전 내부도 봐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중화전의 내부는 이렇게 생겼습니다. 네, 예전에 왕이 살고 지냈던 곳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이렇게 중화전까지 한번 살펴봤고요. 네, 이제 저는 방금 막 이 덕수궁에 나왔습니다. 자, 저는 지금 이 덕수궁에 나와서 덕수궁 중명전이라는 곳을 향하고 있습니다. 여러분들 보이시나요? 지금 이 길을 따라가면 네, 덕수궁 중명전이 나온다고 합니다. 그러면 가보겠습니다. 이제 이쪽 길로 쭉 가면 덕수궁 중명전이 나옵니다. 계속해서 가보겠습니다. 여러분들, 제가 길을 지나가다가 저 정동제일교회라는 것을 발견했거든요. 여기 보이시죠? 정동제일교회. 저 교회가 그 1885년에 한국에서 세워진 우리나라 최초의 개신교 교회 중 하나라고 합니다.
자, 그러면 계속해서 길을 따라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여기 보이시나요? 이제 이쪽 길로 가면 덕수궁 중명전이 나온다 합니다. 하면 이쪽 길로 한번 쭉 가보겠습니다. 네, 여러분들 다 도착했습니다. 여기가 덕수궁 중명전이라는 곳입니다. 그렇다면 이제 한번 안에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여기가 중명전이 어떻게 생겼는지에 관련된 설명이고요. 여기가 중명전에서는 어떤 일이 있었는지에 관련된 설명이 적혀 있습니다.
네, 이 건물이 바로 덕수궁 중명전이라는 건물입니다. 덕수궁과는 크게 떨어지지 않은 곳에 위치하는 곳이기 때문에 만일 덕수궁을 탐방을 오신 분들은 한 번씩은 이 건물도 같이 구경하러 와 보시는 것도 추천드립니다. 중명전 내부에는 일사내각이 일어난 배경 및 과정, 그리고 일사내각이 일어난 그 이후의 상황들과 헤이그 특사 파견 및 고종 황제의 강제 퇴위 등의 설명들이 적혀 있습니다. 지금 이 장소는 1905년도에 실제로 일사내각이 진행되었던 장소이고요. 그때 당시 일사내각이 진행되는 모습을 모형으로 표현해 놓은 것입니다. 이 일사내각으로 인해 당시 대한제국은 일본으로부터 외교권을 빼앗기게 되었고, 사실상 이때부터 일제의 식민지가 되었다고 볼 수 있습니다.
자, 이렇게 덕수궁 중명전까지 살펴보았고요. 그렇다면 마지막으로 러시아 공사관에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 건물이 바로 러시아 공사관이라는 건물입니다. 을미사변으로 인해 명성황후가 시해된 후 고종이 세자였던 순종과 같이 1896년 2월경에 몸을 옮겨 피신했던 장소입니다. 아관파천 당시 고종이 몸을 피해 숨어 지냈던 곳이라고 생각하면 됩니다. 여담으로 이 건물은 광복 이후 6.25 전쟁으로 인해 거의 모든 건물이 폭격을 맞아 사라졌으며 현재는 이 사진처럼 지하층과 타복 부분만 남아있다고 합니다. 오늘은 이렇게 서울 정동에는 어떤 근대사가 있는지, 그리고 그 근대사에는 어떤 역사적 배경이 있는지에 대해 한번 알아보았습니다. 긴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그럼 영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